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나보다 느린 것 같아. 아, 진짜?
나이스. 뭐야, 아, 저기 잘못됐던 거야? 저기 잘못된 거.
왜?
원아 원아.
왜 씨발놈아. 뒤질래? 뒤지고 싶냐?
아니요. 아니요.
저번 주랑 완전 상극인데? 같은 시간대.
어, 저번 주는 엄청 추웠잖아, 그지?
저 이번 주는 바람이 시원해.
야, 잡아! 잡아! 됐어! 됐어! 됐어!
나이스! 저건 슬라이딩 뽑아버렸어.
무릎 라이딩.
무릎 라이딩. 제 다리 돌아갈 것 같아 저러다가. 그러니까 김박한 사장님 조보현 저러다 다리 돌아간 거 아니야? 다리 잘못 디디고.
슬라이딩을 뒤에서 조금만 더 여유 있게.
더 뒤에서 해야 돼. 그리고 스피드 죽이지 말고.
어.
저번에 희정이 형처럼 여유 있게 하란 말이야.
몇 개 안 다쳐. 안 다친다고.
그냥 까지고 말아 그 정도면.
어, 근데 진짜, 근데 폼은 되게 멋있었어, 진짜로.
어. 그리고 좀 더 미끄러졌어.
어.
야, 너네 질렀어. 너네 안 찍혔다고 씨.
아니, 볼래.
이제 시작이야, 너는. 가영구 좋아.
여기 형 뺏은 도대체 어디다 갖다 놓는 거야?
덕영 배시 좋아요?
칠만한 게
이게
원아웃이야.
덕영 거 저기 있네. 보군요.
이정윤. 이정윤.
이거 왜 이런
나이스.
어, 동수 멋있다.
야, 너 진짜 멋있다.
이게 웬 센스야? 어휴. 오, 웬열 웬열.
맨날 왜 거기 있냐 이런 얘기만 듣다가.
다람쥐가 뛰어오는 줄 알았어.
이게 볼집이 없네. 튕겨나가네.
너 애기 거 아니냐 그거?
맞아요.
유격수들은 그런 거 갖고 연습하는 거야.
아유. 야, 좋았어, 좋았어, 정윤아.
이거는
삼진이야? 아, 근데 저기 뒤에가 지금 삼진으로 됐어요.
아유.
그러니까 정윤이가 헷갈려갖고 들어오는 거.
나도 헷갈렸어.
넌 저게 보여?
나이스! 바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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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
바가지가.
영구가 빠르냐 내가 빠르냐?
나이스.
영구가 빨라.
야, 네가 나보다 빠르대.
그러니까 말이야. 별로 그렇게 크게 기쁘지가 않다.
야, 원아웃이지 지금? 원아웃이지?
지금? 노아웃이야, 노아웃.
원아웃 원아웃.
원아웃이야. 나 아웃됐잖아. 나 도루.
근데 저거 왜? 미안해. 원아웃이래.
넘길 수 있을 것 같아? 어우.
표정 봐.
맞기만 아주 그냥 넘어감겨. 10년 동안 굶주린 놈이 처녀를 만난 거야. <laughs> 아주 그냥 관통해버리겠다고.
그러니까 이 머리 감고 나와야지. 더러운 새끼야. 어이!
달려 달려 달려!
형 스톱! 스톱! 천천히! 뭐야? 왜 슬라이딩 한 거야, 저요? 이혁수가 자꾸 샤킹 주지.
이거 뭐야?
얘기해줬어야 되는데.
발로 슬라이딩도 할 수 있다라고 일부러 보여주신 거죠?
나이스 나이스. 정윤이 타점에서 엄청 달린 거 봤지?
오늘 나간 사람들은 오늘 타율 많이 오르더라. 타율 많이 올라.
아, 희정 형이 너무
오늘
너무 빨리 빨리. 좀 쉬고 싶은데.
진짜 오늘 주저 뛰는 사람들은 좋은 줄 알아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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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들어왔어. 맴돌았는데. 자, 이렇게 시원한 데가 그치? 재영아, 아이스박스 갖고 다녀야 되겠는지?
이제? 나 할 일이 많아지네 점점.
음료수 뜯어치자.
좀 그늘에 넣어놔 그러면 쌍년아.
넣어놨잖아, 안 보이냐?
마이?
두루. 희정이 형이 나 두루 한 골을 못 보네.
오늘 이정현 타율 올라간 소리 막 들리는데.
나? 김현수 스타일이다. Nice nice!
다이브 다이브 다이브.
쓰리볼 쓰리볼.
괜찮아, 볼넷 쳐도 돼. 괜찮아, 줘도 돼, 줘도 돼, 병덕.
너 욕심꾸러기. 욕심꾸러기.
공이 이거거든. 막 쳐달라고 막 쳐달라고.
지금 쓰리볼에서 친 거지 지금.
저런 꾸러기를 봤네.
달달하니까 그냥 치고 나가기만 하면 되지 뭐. 아웃되면 밟아. 밟아.
됐어 됐어 됐어.
어, 됐어.
야, 변민기 빠르다. 변민기 빠르다.
지금 몇 번이야?
제 6번?
여기가 5번 맞잖아.
7번?
7번 저기.
근데 우리
8번이야?
이게 오늘 운이 좋네.
오.
나이스, 잘 잡았다.
마이 마이 마이.
Nice nice. 3볼 3볼.
아, 미쳤어.
잘 참았어, 잘 참았어. 두 개만 더 봐.
보면 공 들어와. 나이스!
나이스.
야, 나 예전에
만루의 이종근인가?
나도 나도 뺄게.
나 이런 경우 또
나도 나도.
야,
야, 종근아 두 개만 봐.
오늘 주석이 플러스 1인데.
아, 그니까.
어? 다 나갔어?
이게 수비인지 공격인지 몰라.
이럴 땐 번트인데?
와인드업.
그렇지! 잘 본다!
아우.
공 두 개 더 봐.
세 개 더 봐야지.
삼진 당하지 말라고.
세 개.
그!
못 봤어.
아웃이야.
왜 아웃이야? 보크!
아니 거기까지 좋은데 던질 때 이렇게 안 던지고 이 발을 뒤로 뺐다니까요?
아, 내가 못 찍었어. 못 찍었어.
나 또 다음번에 첫 타석이야?
아니야, 아니야.